안녕하세요. 장외주식 정보통입니다. 오늘은 옵토레인, 엘텍코리아 기업 및 주식 개요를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과 판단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옵토레인의 기업 및 기술의 소개. 옵토레인은 디지털 유전자 증폭인 피씨알 진단 장비를 제조하는 기업인데요. 병원에서 혈액암의 발병 여부를 확인할 때 이 장비로 한 시간 만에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옵토레인은 기존 피씨알 방식의 반도체 기술을 더해 정확도를 오백 배 이상 높이고 속도를 세 배 이상 높였습니다. 또한 유방암, 다른 암 종류 등 진단 가능하며 휴대용 제품 출시 계획도 말했습니다. 상장을 두고 pre-아이피오 투자를 팔십구억 규모로 성공적으로 마쳤으며 총 다섯 개 기업으로 두 개 기업은 전략적 투자 목적으로 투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 개의 전문 평가기관에서 모두 에이등급을 받았으므로 기술특례상장 가능성을 점칠 수 있습니다. 지난 팔월 십일 한국거래소에 상장 예비심사를 청구했으며 자금 조달에서 팔백칠십억 원의 가치를 인정받은 만큼 몸값은 그 이상으로 추정되며 신주 총 구십칠만 칠백사십삼 주를 발행하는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 칠십팔억 원의 자금을 모았으며 이사회에서 결정한 주당 발행가액은 팔천백 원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대신증권, 삼성증권을 기업공개 공동주관사로 선정하여 상장을 준비해왔습니다. 작년 말 기준으로 매출액 사십사억 원, 영업손실 백오십구억 원 수준을 체크했습니다. 종목코드 사십만 오천십 액면가 오백 원 보통주 천이백팔십육만 구천이백사십구 주 개설되었습니다. 현재 매물이 말라 거래량이 약소한 상황이며 매수호가는 팔천 원 중반 이상에서 체크한 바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인 엘텍코리아입니다. 당사는 중동시장에 진출한 것이 눈에 띄는데요. 알파탄 그룹이라는 대형 기업과 천만 달러 규모의 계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알파탄 그룹은 중동에서 꽤나 영향력이 있다고 해요. 또한 그린에너지 분야로도 손을 뻗고 있으며 그린수소를 이용한 암모니아 생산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항만건설 현장에도 카메라 기술을 도입했는데 안개나 폭우, 폭설 같은 엄청난 악천후에서도 잘 작동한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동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종목코드 삼십만 팔천사백육십 액면가 오백 원 보통주 이천칠백육십오만 사백육십 주 개설되었습니다. 한 달을 기준으로 십삼만 이천백육십팔 주의 계좌 대체량을 보였습니다. 거래가는 삼천 원 안팎에서 체크되었습니다. 이상 장외주식 정보통이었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종목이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